생방송에서 꿀벌을 잡아먹는 스트리머가 있다. 뿌슝빠슝.
이번 기회에 선바 극장 한번 합시다.
선바님 캠 어디까지 키울 수 있나요? 궁금궁금.
안녕하세요. 선바티비의 선바입니다.
성대모사 대회로 이제 선바 목소리 맞춰서 연기하기.
고독하니까 텐션이라도 올려봅시다. 세이 호우로 오호우로 오호우로.
이 성수가 궁금합니다. 선바님 성대.
나는 자연인이다. 꿀벌 아저씨처럼 멋지게 와일드하게 먹어줘요.
아우 달아! 아우 달아! 아우 달아!
아하, 맵다 매워.
아, 알겠다. 생각보다 별로 안 달아서 하나 더 먹으시겠다고요.
입 안에 하얀 거 뭐예요? 어금니 빠진 거죠?
뜨거워요. 매워요. 호호 불어드세요. 아, 밥 비벼 먹고 싶다는 거구나. 꿀벌이 너무 뜨거운가요?
너무 맛있어요. 한 개도 선돌분들에게 양보해드리기 싫네요.
너무 달고 안 씹힌다고요?
아우 달아! 아우 달아!
나 과자 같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나왔을.
이쯤에서 선바 채널 구독과 좋아요.
오?
그거 몸에 안 맞는 사람이 먹으면 열나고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빨래를 좀 밀어서.
오?
화장실 가셨으니까 이제 뭐 하시나 보다.
아니요.
저희 집은 저거 먹다가 포기하고 체에 걸러서 꿀만 먹었어요. 당신 정말 뼈트리며 말 안 해도 너무 웃겨요.
꿀벌 vs 지코 뭐가 나아요?
지금 와서 그런데 뭘 드셨길래 팥핑무밥급 얼굴인 거죠.
오? 오?
벌꿀인데 꿀벌이라고 하고 꿀벌인데 벌꿀이라고 하고 오몽 물결표.
아, 자메이카 먹고 싶다. 곱창볶음 먹고 싶다. 육개장 사발 먹고 싶다.
그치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선바짱 우리 집을 다 먹어버리는걸.